안녕하십니까. 위장내과 전문의 최명기입니다. 이 비디오에서는 직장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장은 위와 소장을 연결해주는 기관입니다. 직장은 이 대장의 마지막 끝부분이며 길이는 약 12cm 정도입니다. 대장에서 발생하는 모든 암의 약 20%가 직장에서 발생합니다. 직장암 발생 시 출혈이 가장 흔한 증상입니다. 다른 빈번한 증상은 배변 습관의 변화, 그리고 복통입니다. 직장암의 진단은 대장 내시경 검사를 필요로 합니다. 일단 암 진단이 조직 검사로 확인되면 CT 촬영 검사로 암의 진전 상태 및 병기를 평가하게 됩니다. 또한 내시경적 초음파 검사로 암의 근접 기관의 침투 상황을 평가하기도 합니다. 동시에 일반 혈액 검사와 CEA라고 불리우는 암 수치를 검토하게 됩니다. 직장암의 병기는 4단계로 나누어 거론됩니다. 암이 직장에 국한되어 있는 경우 1기로 판정됩니다. 2기 직장암은 암이 직장벽을 침입하였거나 근접 장기로 진전된 것을 의미합니다. 3기 직장암은 암세포가 직장벽 밖으로 진전되어 임파선까지 퍼진 것을 뜻합니다. 4기 직장암은 간이나 폐 같은 다른 먼 장기에 퍼진 것을 말해줍니다.
직장암 환자의 예후는 암의 병기에 비례하기 때문에 병기를 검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1기 직장암 환자의 경우 74%가량이 5년 생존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4기 환자는 5년 생존율이 6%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직장암의 치료는 수술, 방사선 치료 및 항암 치료로 이루어집니다. 암이 직장 벽에 국한되어 전이되지 않은 1기 환자에게는 절개 수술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암이 전이된 경우에는 항암 및 방사선 치료로 암을 축소시킨 후 수술을 하게 됩니다. 수술 방법은 암의 정확한 위치, 크기 및 침투 심도에 따라 좌우됩니다. 경우에 따라 최근에 개발된 Vectibix, Avastin과 Erbitux 등의 신항암제가 추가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이상 직장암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